끝났지만 나의 사랑은 이제 막 시작됐어. Still falling in love. 꿈속에 네가 돌아와 키스해줘. 하지 않아도 돼. 난 매일 기다릴 테니.
눈물이 많아서.
내 꿈의 비가 이제 끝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Ladies and gentlemen, fly to the sky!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니 정말 진짜 너무 너무 멋있지 않아요?
네네네네.
너무 멋있죠? 사실 이제 남의 콘서트 와서 토크를 길게 하면은 민폐라고 하셨는데 전혀 아닙니다.
아이.
네, 전혀 아니고 바로 원래 이제 퇴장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조금 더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잠깐 우리 토크 타임 가져도 될까요?
네네네. 아, 아, 예, 감사합니다.
괜찮으세요, 선배님? 지금 시간 괜찮으세요?
아, 예, 그럼요.
Are you okay?
I'm good.
Okay.
<laughs>
Do you, girl, do you.
<laughs> 아, 제가 이렇게 조심스럽게 선배님들께 혹시 콘서트 게스트 가능하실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당연히 된다고 너무 흔쾌히 허락해 주셔가지고 저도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아유,
아니, 저희가 너무 에일리 씨한테 감사를 드려서 저야말로 제가 필리핀에서 이 에일리 씨랑 제가 공연을 하러 갔었는데 뒤에서 Sea of Love를 제가 혼자 부르고 있는데 엄청 따라 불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그 앨범이 나오는데 좀 도와주셔서 오, 당연히 합니다 <laughs> 하고 해주셔서 아, 예, 고맙습니다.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였어요. 제가 아기 때.
예.
네.
아, 죄송해요. 애기 때만, 아, 우리 나이가 나오잖아요.
제가 아기 때 진짜 <laughs> 그렇게까지 아기는 아니에요. 몇 살이었지? 2살이었나? 아닌가?
잠깐만.
잠깐만.
이게 2002년도에 나온 노래예요.
초등학교인가?
그럼 2살 아니죠?
아, 그럼 중학생이었네요.
저기 두 살.
네, 애기 맞네.
2살이었어요?
중학생.
2?
예.
No, I was in middle school.
아, 중학생.
중학생, not two.
나 또 2살이나 <laughs>
중학생.
No, no, no.
초등학생.
중학생. I was in middle school. 그래서 그때 정말 아기 때 정말 즐겨 듣던 곡이었어요. 그래서 선배님들이 이 곡을 딱 지정해 주셔가지고 리메이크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했을 때 저는 어, 너무 좋다고. 그리고 심지어 제가 선배님이 뒤에서 그때 필리핀에서 공연하고 계실 때 진짜 제가 이러면서 따라 부르고 있었거든요.
아유, 고맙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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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맞아요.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 예.
<laughs> 선배님이 무대하실 때 너무 멋있어가지고 저도 너무 공연을 하다가 얼떨결에 갑자기 피처링, 아니, 리메이크 네, 제안을 받고 바로 저도 네, 하게 됐어요.
예. 아, 그렇죠. 예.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좋은 인연 만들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네.
에일리 씨가 아니면 그 노래를 그렇게 불러주실 분들은 아무도 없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에일리 씨에게 우리가 저희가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죠.
네.
부탁을 한 거죠.
그렇죠.
감사합니다.
예.
아, 그리고 또 저는 오늘 여러분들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 지금 아마 저희랑 저와 방송도 이제 나올 거예요. 지금 현재 지금 MBC 전참시 찍고 있는 중이거든요.
진짜요?
네, 그래서 지금 찍고 있어요, 저를.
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전참시에 나올 겁니다. 예.
예.
괜찮으세요? 여러분? 방송 출연 괜찮으세요?
방송 출연 괜찮죠?
예.
이제 한 명이 안 된다 이러면 그 한 분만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 굳이 해드릴게요.
<laughs>
네. 다들 괜찮으시죠?
예. 예.
네.
아, 좋네요. 예.
그러면 오빠 지금 전참시 출연 중이십니다.
촬영 중이에요, 계속.
그러면 지금 Fly to the Sky 화이팅 한번 외쳐 할까요?
Fly to Sky 화이팅 할까요?
네.
네, 그럼 저희가 Fly to Sky 여러분들은 화이팅 크게 외쳐주세요.
<laughs>
알겠죠? 오케이. 3, 2, 1, Fly to the Sky!
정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와, 정말
예, 예.
네.
아, 우리가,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안 그래도 Sea of Love가 여름 노래인데 겨울에 우리 셋이 같이 부르니까 기분이
그렇죠.
너무 좋은데요?
묘하네요. 예.
저는 너무 좋아요. 계절을 따지지 않아요.
네.
저는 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 여름 내내 불렀습니다.
네. <laughs>
네, 괜찮습니다.
<laughs>
아, 저희는 이제 집으로 go 해야 되니까 우리 에일리 씨 끝까지 자리 잘 지켜주시고 너무나 노래 잘하는 마지막까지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Love you too.
여러분 기분 좋으시죠? 자, 이제 바로 다음 곡 들려드릴 건데 여러분들 이 다음 곡 아마 반주만 나오면 바로 어떤 곡인지 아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굳이 소개를 해드리지 않을게요. 이 다음 곡 여러분들 혹시 일어나서 같이 즐겨주실 수 있을까요? 다 같이 일어나서 즐겨주세요.